깨끗. 깨끗에 2기, 깨끗에 2기. 스나 체크 못했어요.
나이스.
나한테 백샷 몇 번 봤냐 이거.
나이스.
라스트 어디 하자?
라스트 모르겠어요. 아까 전에 아웃코스 하나 있었고.
맞다.
정훈사, 홀대, 왼벽 둘. B, A, B 한명 와야 돼. 창쇼 봐줘야 돼.
A 정면 둘. 머리 패스 스나, 패스 스나예요.
A 셋.
2층, 2층, 2층. 거 스나예요?
3기. 한 발 더, 한 발 더. 나이스, 스나커. 나이스.
한 번만 열어주세요. 와. 와, 내 샷건.
이거 중계 클.
아, 머리 있었는데?
한 발.
사기.
나이스. 1대1이에요.
Y자.
나이스 컷.
나이스요.
컷, 라플 있다. 온다. 뭐, 정문, 롱포.
A가.
아, P1.
머리 맞으세요.
아, 정 가능, 정 가능, 정 가능.
나이스.
나이스.
삐꼬, 삐꼬.
중통한데, 중통 두대 P50, 중통
중통 나왔다. 중통 나왔다. 필.
P38, 3철. 3철에 1문벽, 1문벽.
우리 멀어.
1문벽 하나 있었어요.
우리 멀어.
하나예요.
이제 2층으로
와리 하나, 와리 하나.
실각스나.
실각스.
나이스요.
3명.
하나, 둘, 셋.
기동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1, 2, 1,
1, 1, 1, 1,
1, 1,
바닥설.
1, 사철.
1번 다운.
한명 설구치.
뭐야, 삐꼬, 삐꼬, 형 삐꼬요.
컷.
다운, 나이스. 얘 위치 몰라요?
앞백창, 앞창으로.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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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쪽으로.
천천히. 앞창 앵글.
앞창.
중통들. 중통 하나 들어왔는데.
아, 빨리.
중통들, 중통들.
저 하나 있었다.
아, 이건 나 엔지니어 크다.
지금 텐데.
데미지가 안 나오네.
킬 플레이네. 시간 40초 있으니까. 4기, 3기, 2기, 컷, 나이스. 앞창 2번, 앞창 2번, 노노, 앞창 2번. 앞창 1번.
나이스 컷.
나이스.
맞다. 아싸, 이거 베이비.
나이스.
나이스 컷.
성공.
네네.
넣었어?
가자, 가자, 가자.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빨리 가야 돼, 이거.
싸, 개피 아닌가?
쇼딘, 쇼딘.
아, 얘 뭐야?
형, 일단 빌차요.
뒤치기, 뒤치기 조심.
웅이만 널르네, 널러.
이거 난간 타는 거, 난간 타는 거 조심.
와이프. 자기 스나 조심. 신발 했어요.
아! 모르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건 A 스나 했을 거예요. 어디선가 올 거예요.
1문 조심해, 1문. 와, 올킬하면 족빠지겠다, 진짜. 세사 찍어야 돼, 세사 찍어야 돼, 이거.
이거 따면은 진짜 분위기.
그러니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스나다, 스나.
와, 설세?
와, 누가 이길까?
왔다, 왔다.
쓸강, 쓸강, 쓸강.
윈체스터.
아!
성공. 레드팀 승리.
와. 웅이.